지금 여러분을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은 지금 아늑하고 편안한 거실에 있는 부드러운 소파에 앉아서 따스한 황금빛 조명이 온몸을 감싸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아니면 밤이 깊어 고요한 어둠 속에서 침대에 누워 손에 든 스마트폰 화면이 얼굴을 부드럽게 비추고 있을지도 모르겠지요. 주변은 평온하고 조용하며 머리 위 천장 선풍기가 규칙적으로 돌아가는 소리만 들리고 멀리 도로를 달리는 자동차 소리가 희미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주는 우리가 상상하는 그런 텅 빈 공간이 결코 아닙니다. 우주는 거대하고 부드럽고 유연한 한 장의 천처럼 생겼으며 인간의 상상을 초월하는 놀라운 방식으로 늘어나고 구부러지고 비틀어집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거대한 구체인 우리 지구 위에 앉아 있고 그 구체는 끝없이 펼쳐진 우주의 트램펄린 위에 깊은 함몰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함몰이 바로 우리가 중력이라고 부르는 것이며 여러분의 발을 땅에 단단히 고정시켜주고 일어설 때, 걸을 때, 혹은 그냥 앉아만 있어도 몸속에서 느껴지는 미세한 무거움을 만들어냅니다.
N G C one three T sixty-five galaxy, a famous barred spiral galaxy.
이 천을 시공간이라고 부르는데 우주에서 일어나는 모든 사건이 펼쳐지는 광대한 무대입니다. 멀리 어두운 밤하늘에 빛나는 별들부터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고요한 숨소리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이 그 무대 위에서 벌어집니다. 시간과 공간은 서로 독립된 차가운 존재가 아니라 촘촘히 엮인 하나의 현실이며 가장 미묘한 방식으로 휘어질 수 있습니다. 시공간을 거대한 그물로 상상해 보세요. 그 그물은 우주의 리듬에 맞춰 부드럽게 진동하며 조용한 호수에 던져진 작은 돌멩이가 만드는 잔물결처럼 끊임없이 퍼지는 원을 그립니다. 거대한 질량을 가진 물체가 움직일 때 그 천 위에 잔물결을 만들고 그것이 바로 중력파라고 불리는 것입니다. 이 파동들은 우주적인 쓰나미와 같아서 가장 격렬한 사건들로부터 에너지를 실어 나르며 빛이 우리에게 도달하는데 수십억 년이 걸리는 먼 곳에서 출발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실제로 이 우주적인 쓰나미를 극도로 정교한 레이저 장치로 탐지했습니다. 그 장치는 양성자라는 원자 핵 안의 아주 작은 입자로 보통 눈이나 현미경으로는 볼 수 없을 만큼 작습니다. 그 양성자의 너비 수천 분의 일보다 더 작은 변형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실험실의 어두컴컴한 방에서 레이저 탐지기가 내는 희미한 윙윙 소리를 상상해 보세요. 그곳에서 과학자들은 멀리서 오는 신호를 긴장된 마음으로 기다리며 가슴이 뛰는 가운데 아주 작은 진동이 우주에서 온 목소리라는 것을 압니다. 블랙홀은 거대한 청소기처럼 모든 것을 빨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시공간에 끝없이 깊은 구멍을 만들며 그 안으로는 아무것도 빠져나올 수 없고 빛조차 갇히며 별들이 빛나는 우주 속에서 절대적인 어둠을 만들어냅니다.
높은 하늘을 돌고 있는 GPS 위성은 지구의 중력 함몰 속에서 서로 다른 시간 흐름을 계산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시간은 장소에 따라 똑같지 않고 지표면 근처에서는 느려지고 높이가 높은 곳에서는 빨라지기 때문입니다. 이 시공간천은 모든 곳에서 팽창하고 있으며 은하단들을 서로 멀어지게 합니다. 그것은 오븐에서 부풀어 오르는 빵 반죽 속의 건포도처럼 서서히 멀어지는 모습입니다. 우주는 다른 텅 빈 공간 속으로 팽창하는 것이 아니라 공간 자체가 성장하며 모든 것을 부드럽지만 끊임없이 늘려놓습니다.
N N G C bốn bảy hai hai năm.
그것은 거대한 생물의 숨쉬기와 비슷합니다. 여러분은 단순히 우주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주의 파도 위에 타고 있으며 현실의 미묘한 진동을 느끼고 있습니다. 비록 그 사실을 깨닫지 못할지라도 말입니다.
Thiên hà M một trăm. Một thiên hà xoắn ốc lớn và đối xứng hoàn hảo.
오늘은 물리학에서 가장 마음을 흔드는 개념 속으로 깊이 들어가 봅니다. 우리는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이 현실을 이해하는 방식을 어떻게 혁명적으로 바꿔놓았는지 탐구하고 여러분의 스마트폰에 있는 지피에스가 상대성 이론을 왜 필요로 하는지, 그리고 우리가 주변 우주가 구부러지고 유연하다는 것을 실제로 어떻게 탐지하고 있는지 밝혀보겠습니다. 이 이야기의 끝에 가면 시공간은 단순한 물리학의 화려한 용어가 아니라 발밑의 먼지부터 망원경에 비치는 먼 은하에 이르기까지 모든 존재의 기초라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먼저 모든 것을 바꾼 사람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천구백일오 년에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은 일반 상대성 이론을 발표하며 공간과 시간의 진정한 본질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했습니다. 아인슈타인 이전에는 사람들이 공간을 물리 현상이 벌어지는 텅 빈 무대로 생각했습니다. 그것은 정지되어 있고 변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Thiên hà N G C năm một chín năm. Thiên hà nhỏ đang tương tác với thiên hà xoáy nước M năm mươi mốt.
뉴턴의 우주는 절대적이었습니다. 시간은 어디서나 똑같이 흘러가고 공간은 결코 변하지 않는 고정된 격자였습니다. 그것은 질서 정연하고 아름다운 그림 같았지만 깊이와 생명력이 부족했습니다. 아인슈타인의 획기적인 생각은 단순한 질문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중력이 서로 끌어당기는 힘이 아니라면 어떻게 될까? 그것이 순수한 기하학 공간 자체의 구부러짐이라면 어떨까? 이 사고 실험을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은 창문도 외부 빛도 없는 깊은 우주 공간 속 엘리베이터 안에 있습니다. 누군가가 엘리베이터를 초속 구 점 팔 미터로 가속시킵니다. 여러분은 바닥에 눌려서 지구에 서 있을 때와 똑같은 느낌을 받습니다. 가슴이 조금 더 빨리 뛰고 보이지 않는 손에 몸이 무겁게 눌리는 압박감이 듭니다.
아인슈타인은 엘리베이터 안에서 가속과 중력을 구분할 방법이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것이 그의 등가 원리입니다. 국소적으로 중력의 효과는 가속과 구분할 수 없으며 같은 동전의 앞뒷면과 같습니다. 중력을 가속으로 생각할 수 있고 상대성 이론이 운동과 가속이 시간 흐름에 영향을 준다는 것을 보여준다면 중력은 시간 자체를 구부러뜨려야 합니다. 이것을 더 가까이 느껴보세요. 지금 여러분의 머리로 흐르는 피는 발끝의 피와 아주 조금 다른 시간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차이는 극히 미세하지만 머리는 지구 중력 중심에서 조금 멀기 때문에 발보다 빨리 늙습니다. 우리는 십억 분의 일 초 단위를 말하지만 그것은 실제하며 측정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몸이 매초 우주로부터 속삭이는 작은 비밀입니다. 그렇다면 이 우주의 천을 어떻게 시각화할 수 있을까요? 처음에 언급한 고무 시트 비유는 유용하지만 완전하지 않습니다. 실제 시공간은 사 차원입니다. 세 개의 공간 차원과 하나의 시간 차원이 복잡하게 엮인 삼 차원적인 카페트 같은 것입니다.
Thiên hà N G C một bốn hai bảy A, một thiên hà lùn đang lao vào cụm Fornax.
물리학자들이 시공간 천에 대해 말할 때 그것은 시적인 표현이 아니라 수학적 구조가 유연한 소재처럼 늘어나고 줄어드는 법칙을 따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질량과 에너지는 시공간이 어떻게 구부러지는지 지시하고 구부러진 시공간은 물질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지시합니다. 그것은 우주의 춤과 같아서 춤추는 사람과 바닥이 서로 끊임없이 영향을 주고받으며 조화롭지만 예측 불가능한 리듬을 만듭니다. 구체적으로 말해보겠습니다. 지구의 질량은 약 육 septillion 킬로그램입니다. 상상만 해도 어지러운 거대한 숫자입니다. 이 질량은 시공간의 모든 방향으로 퍼지는 함몰을 만들며 부드러운 매트리스 위에 놓인 무거운 공이 깊이 패이듯 합니다. 달은 신비로운 힘에 지구로 끌려오는 것이 아니라 구부러진 시공간을 따라 가장 곧은 길인 측지선을 따라 움직입니다. 우리가 보는 달의 궤도는 사실 구부러진 공간을 곧게 나아가는 달이며 고속도로의 굽은 길을 달리는 자동차와 같습니다. 빛도 마찬가지입니다. 빛은 항상 곧게 나아가지만 시공간이 구부러지면 곧은 길이 곡선이 됩니다. 이것이 중력 렌즈 효과입니다. 거대한 물체가 우주의 돋보기처럼 작용해 먼 은하로부터 오는 빛을 구부려 망원경의 아름다운 왜곡된 이미지인 빛나는 호를 만듭니다.
The spiral galaxy N G C seven three three one is called.
여러분이 공을 던질 때마다 아인슈타인의 이론이 작동합니다. 뉴턴에서는 힘이 공을 아래로 끌어내리지만 그것은 일상 계산에 충분합니다. 그러나 아인슈타인은 더 깊이 보여줍니다. 공은 지구 주변의 구부러진 시공간을 따라 가장 곧은 길을 나아갑니다.
우리가 보는 포물선은 시공간의 기하학 자체이며 자연의 완벽한 곡선입니다. 이제 이십일 세기 최대의 과학적 업적인 중력파 탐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중력파 개념은 천구백일육 년에 알베르트 아인슈타인 스스로가 일반 상대성 이론을 완성한 바로 다음 해에 예측했습니다. 베를린 사무실에서 깃펜을 미끄러뜨리며 종이에 방정식을 쓰면서 두 개의 거대한 물체, 예를 들어 두 블랙홀이 서로 돌 때 시공간 천을 진동시켜 빛의 속도로 우주 전체에 퍼지는 잔물결을 만든다고 설명했습니다. 아인슈타인은 이것을 중력파라고 불렀지만 동시에 걱정했습니다. 이 파동들은 너무 약하고 섬세해서 인류가 우주의 속삭임을 들을 만큼 섬세해질 수 있을까? 거의 일 세기 후 과학자들은 그 꿈을 실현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의 엘아이지오 엔지니어를 상상해보세요. 사막 한가운데 서서 끝없이 이어지는 강철 파이프를 마이크로미터 단위 정확도로 설치합니다. 각 사 킬로미터 길이의 진공관은 세계에서 가장 큰 진공관으로 별 사이 공간보다 더 깨끗하게 유지되며 떠다니는 원자가 거의 없습니다. 통제되지 않으면 강철을 태울 만큼 강력한 초록색 레이저 빛이 직각으로 배치된 두 개의 팔을 따라 쏘아지고 정교하게 매달린 거울에 의해 수백 번 반사됩니다. 이 거울들은 지구 진동으로부터 사 층의 감쇠 시스템으로 격리되어 물리학이 만든 거대한 마트료시카 인형 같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오 년 구월 십사일 오전 오 시 오십 분 사십오 초에 루이지애나주 리빙스턴의 엘아이지오에서 신호가 켜졌습니다.
Galaxy formation region in the early universe.
겨우 칠 밀리초 후 워싱턴주 핸포드의 엘아이지오에서 삼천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곳에서 똑같은 신호가 나타났습니다. 그 시간차는 빛의 속도와 완벽히 일치합니다. 과학자들은 이것을 우주의 치르프 소리라고 불렀습니다. 들린다면 먼 북소리처럼 낮은 주파수에서 시작해 점점 높아지고 격렬해지다 갑자기 멈추는 소리입니다. 영 점 이 초도 안 되는 시간에 주파수가 삼십오 헤르츠에서 이백오십 헤르츠로 상승합니다. 가장 미친 기타 솔로보다 빠릅니다. 그 치르프 소리의 기원은 태양 질량의 약 삼십육 배와 이십구 배인 두 블랙홀이 십삼억 광년 떨어진 먼 은하에서 수십억 년 동안 서로 돌다가 마지막 열 바퀴에서 초당 이백오십 바퀴로 주변 공간이 토네이도처럼 뒤틀리는 속도로 충돌해 태양 질량 육십이 배의 새로운 블랙홀로 합쳐졌습니다. 태양 질량 삼 배인 오 점 사조조 킬로그램이 완전히 중력파 에너지로 바뀌어 소리도 빛도 없는 순수한 현실의 진동으로 우주에 방출되었습니다. 그 에너지 규모는 합쳐지는 순간 중력파 출력이 삼 점 육 곱하기 십의 사십구 제곱와트로 관측 가능한 우주의 모든 별빛 출력의 오십 배 이상입니다. 상상해보세요.
우리가 볼 수 있는 가장 먼 곳에서 일어난 일이 여러분이 앉아있는 공간을 진동시킬 만큼 강력합니다. 그 파동이 지구에 도착했을 때 엘아이지오의 팔 길이를 양성자 너비의 십만 분의 일인 십의 마이너스 이십일 제곱미터만큼만 바꿨습니다. 시각화하면 수소 원자를 지구 크기로 키웠을 때 그 변화는 바이러스 하나 크기입니다. 하지만 엘아이지오는 그것을 들었습니다. 두 탐지기가 수천 킬로미터 떨어져 우주의 멜로디에 함께 울렸습니다. 그 이후 이야기는 더 놀랍게 발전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현재 전세계 중력파 네트워크인 미국의 엘아이지오, 이탈리아의 버고, 일본의 케이지알에이 그리고 곧 가동될 인도의 엘아이지오 인디아는 총 이백 개 이상의 사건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는 오사 관측 런에서 정확히 이백 번째 중력파 후보 사건을 탐지하며 새로운 이정표를 세웠습니다. 이전 세 번의 관측 런에서 구십 개를 탐지한 데 이어 오사 런에서만 이미 이백 개를 넘어섰습니다. 그 내역을 자세히 살펴보면 백오십 개 이상의 블랙홀상 충돌이 있습니다. 태양 질량 오 배에서 십 배 정도의 가벼운 것부터 백오십 배를 넘는 괴물까지 다양합니다. 십오 개의 중성자별 충돌이 있으며 그중 이천십칠 년 지더블유 일칠공팔일칠 사건은 역사적인데 처음으로 중력파가 감마선, X선, 자외선, 적외선, 전파 등 빛과 함께 관측되어 다중 메신저 천문학의 시대를 열었습니다. 열 개의 블랙홀과 중성자별 혼합 사건도 있으며 블랙홀이 중성자별을 삼키기 전입니다. 그리고 가장 놀라운 것은 네 개의 태양 질량 백에서 천 정도의 중간 질량 블랙홀 신호입니다. 별 붕괴로는 생기지 않는 타입으로 연속적인 합병 세대나 원시 물질을 암시합니다. 각 사건은 독특한 교향곡입니다. 중력파 데이터를 인간이 들을 수 있는 주파수로 바꾼 소리를 상상해보세요. 가벼운 블랙홀 충돌은 물이 병에 부어지는 따뜻한 우프 소리이고, 무거운 블랙홀은 동굴 북소리처럼 깊은 쿵 소리이며, 중성자별은 금속이 서로 긁히기 전에 높고 긴 squeak 소리입니다. 하지만 중력파는 단순한 폭력의 소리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주의 도서관입니다. 각 파동은 물체의 질량과 회전을 일 퍼센트 정확도로 수십억 광년 거리를 파동 왜곡으로 위치를 삼에서 네 개 탐지기로 몇 제곱도 정확도로 중성자별의 물질 구성인 핵물질이 단단함을 알려줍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지더블유 이삼공오이구는 태양 질량 이 점 오에서 사 점 오 배의 블랙홀이 중성자별을 찢어 삼킨 사건으로 중성자 물질 단단함의 한계를 테스트해 몇몇 핵상태 방정식 모델을 배제했습니다. 미래는 더 밝습니다. 엘아이지오는 이천이십오 년에 A 플러스 업그레이드로 민감도가 이에서 세 배 높아져 연간 수천 개 사건을 탐지할 수 있습니다.
일본 지하의 케이에이치알에이는 지진 소음을 완전히 없앱니다. 이천이십칠 년에 가동될 엘아이지오 인디아는 오 개 네트워크를 만들어 소스 위치를 몇 분 각 정확도로 특정해 제임스 웹이나 베라루빈 같은 광학 망원경이 즉시 빛을 관측할 수 있게 합니다. 게다가 엘아이에스에이라는 우주 중력파 관측소는 이천삼십오 년에 발사될 예정으로 이백오십만 킬로미터 떨어진 새 위성이 태양 주위를 돌며 피코미터 정확도의 레이저로 거리를 측정합니다. 은하 중심의 수백만 태양 질량 초대 질량 블랙홀 합병과 은하 내 수백만 개 백색 왜성 쌍성의 우주 합창 그리고 빅뱅 잔향인 초기 우주의 원시 중력파를 들을 것입니다. 상상해보세요. 언젠가 스마트폰 앱이 알림을 보냅니다. 오십억 광년 떨어진 블랙홀 충돌 중력파가 오전 삼 시 십사 분에 탐지되었습니다. 탭하면 우주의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듣습니다. 빛이 아직 지구로 오는 중인 두 우주의 충돌 속삭임을 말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몸을 수백 개의 먼 사건 중력파가 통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을 조금 늘리고 줄이며 우주의 리듬으로 움직입니다. 변화는 십의 마이너스 이십일 제곱미터로 느끼지 못하지만 실제합니다. 여러분은 지구가 형성되기 전부터 온 파도에 우주로부터 마사지를 받고 있습니다. 이것을 일상과 무관하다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스마트폰이 매일 증명합니다. GPS 위성은 높이 이만 킬로미터에서 시속 일만 사천 킬로미터로 돕니다. 거기서 상대성 이론의 두 경쟁 효과가 나타납니다. 특수 상대성으로 위성 속도 때문에 시계가 느려지고 일반 상대성으로 약한 중력장에서 시계가 빨라집니다. 결과 위성 시계는 지상보다 하루에 삼십팔 마이크로초 빠릅니다. 작게 들리지만 지피에스는 위성에서 폰으로 오는 전파 신호 시간을 측정합니다. 빛은 일 나노초에 삼십 센티미터를 가므로 시간 오차는 위치 오차가 됩니다. 상대성 보정 없이 하루에 십 킬로미터 오차가 쌓입니다. 구글맵으로 길 찾기, 라이드 공유, 음식 배달 모든 것이 아인슈타인 백 년 전 시공간 통찰에 의존합니다. 아인슈타인이 틀렸다면 지피에스는 작동하지 않고 위치 기반 기술은 발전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현대 경제는 시공간의 기하학 모형의 곡선 위에 세워져 있으며 수학과 물리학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큰 그림인 우주의 팽창입니다. 우리가 우주 팽창이라고 할 때 은하가 텅 빈 공간을 지나 멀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공간 자체가 모든 방향에서 동시에 늘어나는 고무 시트 같습니다. 이 팽창은 천구백이십 년대 에드윈 허블이 발견했으며 먼 은하가 우리에게서 멀어지고 멀수록 더 빠릅니다.
우리는 중심이 아니며 공간이 어디서나 똑같이 팽창하기 때문입니다. 놀라운 것은 팽창이 가속된다는 점입니다. 우주의 신비로운 성분인 암흑 에너지가 시공간을 시간에 따라 더 빨리 팽창시킵니다. 정확히 말하면 암흑 에너지는 팽창을 밀어내는 것이 아니라 우주의 에너지 밀도와 압력에 영향을 줍니다. 우리는 암흑 에너지가 무엇인지 모르지만 우주의 약 육십팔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과 유클리드 임무의 최신 데이터는 더 정밀한 측정을 보여주며 암흑 에너지가 시간에 따라 변할 가능성을 암시합니다. 과거의 상수와 다릅니다. 초신성과 바리온 음향 진동 데이터는 가속 팽창을 확인하지만 허블 긴장 즉 팽창률 측정 불일치를 강조하며 우주론 모델의 활발한 논의를 일으킵니다. 가장 아름다운 것은 여러분이 우주에 사는 것이 아니라 그 천의 일부라는 점입니다. 여러분의 모든 움직임, 키를 두드리는 손바닥을 걷는 발이 시공간의 미세한 잔물결을 만듭니다. 여러분은 우주와 분리되지 않고 그 구조에 엮여 거대한 우주 카페트의 한 올실입니다. 시공간의 어떤 면이 여러분을 가장 매료시키나요? 수십억 년 전 블랙홀 충돌의 속삭임을 들을 수 있다는 사실에 놀라는가, 아니면 폰 지도를 쓸 때마다 아인슈타인이 그린 현실 곡선에 의지한다는 사실에 어지러움을 느끼는가? 여러분의 생각을 나누어 주세요. 그리고 이 현실의 천을 통과하는 긴 여정을 즐겼다면 다음 블랙홀 영상에서 시공간이 극한까지 구부러져 시간이 거의 멈추고 익숙한 법칙이 무한 어둠에 녹아드는 모습을 더 사랑하게 될 것입니다. 이 모든 이야기는 우주가 단순한 공간이 아니라 살아 숨쉬는 생명체 같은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해줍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마다 여러분은 그 생명의 일부로 깨어나고 밤에 잠들 때도 그 리듬 속에 안긴 채 꿈을 꿉니다. 중력파 하나하나가 우주의 옛 이야기를 들려주고 GPS 신호 하나하나가 아인슈타인의 천재성을 증명합니다. 이 지식은 우리를 더 겸손하게 만들고 동시에 더 큰 호기심을 불러일으킵니다. 우주는 끝없이 펼쳐져 있지만 우리는 이미 그 천 위에 발자국을 남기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 여정의 주인공입니다.